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변호사 이용환입니다. 유튜브를 이제 많이 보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사실 요즘 유튜브를 찍지 않아서 어, 저를 보면 많이 늙었다 <laughs> 이렇게 이야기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네, 뭐 세월은 우리가 속일 수가 없으니까요. 제가 이번 오늘 유튜브 할 내용은 요추 추간판 수술 후에 족하수가 발생한 사건입니다. 디스크가 파열돼서 이제 수술을 받은 사건인데, 청주 쪽에 있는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했고, 그쪽에서 비의료인 출신 변호사님을 선임해서 어, 진행했는데 일 심을 패소하고 저희한테 온 사건이고요. 좀 아쉽죠. 이런 사건은 저희한테 일 심 단계부터 선임했다라고 하면 일 심에서 끝낼 수 있는 사건인데, 아무래도 비의사 출신 변호사다 보니까 의학적인 부분을 모르니까 재판부를 설득하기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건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요추 사, 오 번, 허리 이제 사, 오 번 이 부분이 파열됐을 때 파열의 정도도 있겠죠. 그냥 팽윤만 된 경우도 있고 완전 디스크가 튀어나와가지고 밑에까지 흘러내린 경우가 있는데, 이 사건은 후자예요. 흘러내린 정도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근본적인 디스크 제거를 수술을 해야 되는 건데, 간단한 내시경적 신경성형술이라는 시술, 보존적인 치료만 한 거예요. 그 시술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서 신경손상을 해서 족하수, 다리가 이제 발이 안 들리는 거죠. 족이 떨어져 가지고 신경손상이기 때문에 발이 안 올려져요. 또 마미총 증후군이라 해서 대소변 장애라든가 아니면 하지에 이제 방사통이라든가 이런 통증이 생겨요. 과실은 뭐 일 심부터 어느 정도 잡았어요. 내시경적 신경성형술 이후에 족하수가 생겼으니까 시술상의 과실이 아니냐, 아, 설명 의무 위반 이렇게 주장했는데 이게 다 하나도 안 받아들여졌죠. 제가 눈에 말씀드리지만 과실 여부를 입증하기 위해서 이제 감정이라는 절차를 거치는데, 의료소송에 대한 감정 의사한테 물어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지는 개편이다. 이제 아무래도 의사 편을 들 수밖에 없어요. 감정해 주시는 분들 본인들이 의료소송을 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뭐예요? 이게 잘 된 거예요? 이렇게 물어보면 어떤 의사가 이게 잘못됐어요? 라고 얘기해 주겠어요. 자기들이 뭐 알아서 찾아가지고 아 이건 이 사람이 이런 과실이 있네요 이렇게 찾아주진 않거든요. 이 심에서는 저희가 이제 주장했던 과실은 다르죠. 이 사건은 디스크가 튀어나와가지고 밑에까지 흘러내려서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거였기 때문에 이거는 보존적인 치료가 아니고 근본적인 수술로 갔어야 되는 사건이다. 그렇기 때문에 수술 선택상의 과실이다 라고 제가 주장했고 그분이 받아들여졌어요. 또 하나는 수술로 가야 된다, 이런 수술 방법이 있다, 이런 걸 설명해 줘야 되는데 그런 얘기 하나도 없이 그냥 시술로 유도해서 한 것 자체도 설명 의무 위반이다, 이런 것도 제가 받았고요. 근본적으로는 마미총 증후군하고 이제 족하수 발생시킨 거는 시술하는 과정에서 신경 손상을 시킨 거거든요. 그 부분을 저희가 의학적으로 입증을 했습니다. 또 하나는 진료기록부를 나중에 이제 의료 과실이 없는 것으로 숨기려고 했더라는 부분까지 저희가 입증해서 그래서 이제 승소를 했는데, 이분이 좀 젊으신 분이어서 배상액이 한 이억 삼천 정도를 이제 받으셨어요. 여러분들이 이제 의료 과실이 벌어졌다, 원하지 않는 결과 발생했다 해서 이제 변호사를 막 알아보러 다니실 건데, 의학적으로 여러분들의 의료 과실을 제대로 어, 판사한테 입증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고르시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, 의료 전문 변호사라고 해서 의학적인 걸 다 아는 것은 아니다. 의료 전문 변호사는 아, 삼 년차 이상 변호사, 또 열네 시간 이상 연수, 스물다섯 시간 이상의 사건 선임만 하면 무조건 의료 전문 변호사는 대한변호사협회에 신청하면 변호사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. 결국은 의료소송이라는 건 의학 지식을 알아서 본인이 알고 있는 무슨 이게 과실이 있다는 걸 판사를 고개를 끄덕이게 설득해야 되는 사람인데, 본인이 모르면 판사를 설득시킨다는 건 사실 어불성설이다. 거의 불가능하다. 사실 이길 사건은 이겨줘야 되는데 이길 사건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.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아시고 변호사 선임할 때는 자세히 알아보시고 선임하라는 말씀을 드리고, 네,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차트 읽어주는 변호사 이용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